오늘 잘할까? 대답해야지. 까? 해야지. 먹어. 어.
저기 오늘 유치원 잘 갈 수 있어? 어린이집?
박조 오늘 잘 갔다 올 수 있어? 까? 해야지. 응, 줄까? 어. 오늘 유치원 갈까? 어. 오늘 유치원 갈까? 줘봐. 아빠가 줄게. 아빠가 줄게. 줘봐. 어. 박지호, 잘할 수 있어? 대답해야지. 유치원 갈까? 유치원 갈까? 친구들이랑 놀까? 응. 선생님 말도 잘 들을까? 들을까? 어.
어린이집 가고 싶은 사람 손!
갔다 올 거니까 아빠 안아. 빨리 안아줘. 어. 잘하고 올게요 하고 와. <laughs> 안 안아주려니까 왜 여기 앉았어?
응? 그럼 어린이집 안 갈 거야? 어린이집 안 갈 건가 보네? 대답이 없네? 어린이집 갈 거야, 안 갈 거야? 어린이집 갈 거야? 어린이집 갈 거예요? 저기요, 어린이집 가실 거냐고요? 으쌰. 어린이집 지금 가는 거야? 친구들한테 놀 거야? 그래, 가자. 잘할 수 있지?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잘하고 와. 여기라고 네 어린이집. 여기 친구들이 있어. 가자. 엄마 손 잡아. 응, 가자. 자유시간이 생겼어. 예상은 했지만 진짜 <laughs> 이렇게 첫날부터 바로 적응을 할 줄 몰랐어. <laughs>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혼자의 시간이 생겨서 한 시간이지만 너무 기뻐요. 제일 재밌었어? 친구들이랑 뭐하고 놀았어? 친구들이랑 재밌었어? 응이 뭐야? 네 해야지. <laughs> 내일 또 갈 거야? 알았어. 너무 잘했어. 유치원에서 데리러 갔다가 안 먹어? 응. 커피만. 응. 빵 먹으러 왔어. 어떤 거, 어떤 거? 어떤 거? 아, 먹어봐, 토마토.
토마토 먹어봐. <laughs> 너무 큰데? 첫 사회생활에 너무 힘들었나 봐. 뻗었어. 다녀오겠습니다 해야지. 옳지. 엄마 보고 해야지. 엄마 보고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 해야지. 네, 다녀오세요. <laughs> 문 열어요. 나가. 옳지. 우와! <laughs> 빙그르르 돌아야지, 저기. 옳지, 빙그르르. 애기야, 저기? 애기야. 걔 누구지? 루피. 요즘 재혁이가 밥을 너무 안 먹는데 이 뽀로로 소세지가 있는데 이거랑 먹으면 밥 잘 먹는다 해가지고 마트 가서 사왔어요. 자, 저희가 고른 포비. 포비 먹어주세요. <laughs> 포비 뭐야? 포비 어딨어? <gasps> 맛있어? 응, 지혁이가 포비 먹은 거야. 자, 맘마랑 같이 먹어야지. 포비랑 맘마랑 같이 먹는 거야. 먹어봐. 맘마도 같이. 헉! 만복이 오기까지 1시간이 남아서 잠깐 여유 부리고 있어. 좀 있으면 근데 데리러 가야 돼. 갑자기 강화도로 글램핑하러 가요. <laughs> 출발. 만복이는 자고 있어요. 우리 숙소 도착. 우와. 우와, 나 이런 글램핑 처음 와봐. 이것도 불 켜지나 봐. 이거 조명 있는데? 와, 진짜 넓어요. 너무 좋다. 그리고 따뜻해.
벽난로도 있어. 저거 벽난로 있네? 뭐해? 까꾸.
아, 따뜻해 한번 보여줘.
아, 따뜻해 보여줘. 아. <laughs> 거의.
오빠 보고 싶어.
오빠 보고 싶어. 호세, 소세지 좀 구워줘.
소세지 담당 호세잖아.
어. 아니.
뜨거워, 뜨거워.
뽀로로 소세지 줘. 엄마 꺼줄게.
물기가 하나 없네.
<laughs> 뽀로로 소세지 먹고 있어? <laughs> 수염 났네? 역시 남자들이 있어야 돼. <laughs> 음. 맛있다. 맛있다. 해봐. <laughs> 엄마 오는지 볼게.
할머니 오나 보자.
왔어? 왔어?
누구야? 할머니 어딨어? 아니, 지우가 빨리 뛰어가야지 할머니한테. 소리 지르세요. 갖다 준 거밖에 없. 우리 없어.
근데 갑자기 니네 여기 온다고 생각했어?
그냥.
안 걸려, 안 걸려.
아구 잘 먹어. <laughs> 제가 선생님이 손으로 먹지 말래. 수저랑 포크로 먹는 연습하랬어.
그럼 수저포크로 주던가.
<laughs> 왜 그래?
지혁아 입술 왜 그래? 못생겼어.
우리의 아침.
쌈장도 가져와야지.
날이 좀 좋아지고 있는데? 화났어, 화났어. 왜 화났어? 누가 화나겠어, 지혁이?
원장 선생님!
화났다. 지혁이 누구 때문에 화났어? 할머니?
혼나?
오늘 아빠랑 같이 가는 거지, 가방 메고. 띵동 눌러. 지혁아 잘 갔다 와, 빠빠이. 박자 빠빠이. 우와. 오랜만에 왔네, 놀이터. 놀아, 미끄럼틀 타. 포도. 이건 뭐야? 딸기. 참외인가? 바나나는 어딨어? 거기 있네.
뭐야 이거?
헐. 기울어졌네. 딸기가 옆으로 다 떨어졌네. 만복이의 성공적인 어린이집을 축하하며 만세 하이파이. 박수 하이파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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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머리 했어? 머리 했어? 야, 케이크 먹을 거야? 아, 하고 박수 쳐. <laughs> 자, 박수 쳐주세요, 아빠.
할머니도 박수 치고.
하자.
저기 어린이집 축하해. 박수. 박수. 호 불어. 재혁아 후해. 후해. 오빠 발 치워봐.
해봐.
후.
발을 치우라고?
<laughs> 후. 제가 후해. <laughs> 그럼 아빠랑 같이 해. 박수.
하나.
고생했어. 우리 아들의 첫 사회생활을 축하해. 후 불어. 하나, 둘, 셋. 와! 박수. 아, 이제 먹어. 딸기 먹어, 딸기 먹어. 먹어. 넌 먹는 게 더 중요하지? 그 껍질 먹어. 맛있게 먹어. 하나, 둘, 셋. 후해, 저기. 안 해? 후 안 할 거야? 뭐야. 엄마가 할게. 응? <laughs>
너를 위한 celebration이니까 많이 먹어.
맛있어? 아, 축하해.
아, 축하해.
축하해.
내일 어린이집 갈 거야?
안 가? 안 간다고?
어린이집 안 갈 거야?
어린이집 갈 거야? 안 갈 거야? 어. 친구들이랑 놀 거야? 아, 그거 하고 갈 거야? 아, 머리띠. 축하해.